천구백오십사 년에 설립되어 섬유와 의류사업으로 승승장구하면서 한국의 대기업에 입성한 쌍방울은 무주리조트와 레이더스 프로야구단으로도 유명했었습니다. 우리에게 친숙했던 내회사 쌍방울은 무리한 사업 확장을 하다가 아이엠에프 때 직격탄을 맞아 회사의 주인이 여러 회사를 떠돌더니 결국 이천십 년 조폭 출신 사채업자 김성태에 의해 인수됩니다. 김성태는 쌍방울을 인수하면서도 주가 조작 사건을 일으키더니 이후 여러가지 사채업과 주가 조작 등 불법을 저지르면서 쌍방울을 조폭들이 운영하는 최악의 막장 회사로 만들어 버립니다. 김성태는 이천육 년 바다이야기 사태 당시 불법 게임장을 운영하다가 처벌되고 이천십칠 년에는 불법 사채업 혐의로 처벌되고 이천십팔 년에는 쌍방울 인수 당시 벌인 주가 조작 사건으로도 처벌된 범죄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주가 조작을 위해 북한에 돈을 보낸 혐의로 조사받다가 해외로 도망갑니다. 일 년 반 동안 해외로 도피하면서 골프치고 도박하고 술 마시고 룸사롱 다니며 황제도피 생활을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태국의 한 골프장에서 태국 경찰에 검거되어 한국으로 이송됩니다. 그런데 검찰은 이런 범죄자 김성태를 주가 조작으로 처벌하지는 않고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사건으로 둔갑시켜 김성태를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검찰은 변호사비 대납 사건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자 이제는 대북송금 뇌물 혐의로 이재명을 기소하였습니다. 이화영 재판 담당 신진호 판사는 이러한 조폭 출신 범죄자 김성태를 건실한 기업인이라고 하면서 이재명에게 뇌물 혐의를 씌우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가 건실한 기업인이라고 말하는 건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갑니다.